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6이래요. 지름의 길이가 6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단은 3이네요. 그죠? 두 구가 원기둥에 꼭 맞게 들어있다라고 했어요. 그럼 높이가 지금 얼마니? 12겠죠? 지름이 2개. 하나, 둘, 6, 6, 2개, 12다. 됐니?
네.
그죠? 자, 두 구가 차지한 부분을 제외한 부분의 부피, 그 밖에 있는 부분의 부피를 구하라 그랬잖아.
네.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에서 부피를 구하면 원기둥 부피에서 구의 부피를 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원기둥의 부피요. 얘는 지금 얼마? 3이죠. 그래서 원기둥 이거 얼마야? 9파이 곱하기 12가 원기둥의 부피죠. 밑넓이 9파이 곱하기 높이 12, 원기둥의 부피. 됐어? 자, 구의 부피는요. 여기서 뺍니다. 3분의 4 파이 R, R이 지금 얼마지? 요거의 세제곱이죠. 그런데 이게 곱하기 똑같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는 거죠. 이해돼요? 네, 요렇게 우리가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요, 9, 2, 18, 108 파이가 되겠고요. 마이너스요. 3 하나하나 없어지고 제곱이니까 9, 4, 36 곱하기 36 곱하기 2파이인가? 이제 72파이가 되겠네. 그럼 108파이에서 72파이를 갖다가 빼니까 얼마 되는 거야?
30.
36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